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집 앞인데 스티로폼 상자가 요즘 이제 선물들 보내고 그래서 많이 나와 가지고 제가 여기 두 개를 갖다가 마사옥에다가 이제 퇴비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석회 붕사 이렇게 조금, 원래는 비료도 조금 넣으면 되는데 오늘 그냥 바로 심을 거라 비료는 안 넣고 퇴비하고 이제 석회하고 이제 뭐 붕사 이런 정도만 조금 넣고서 지금 이제 흙을 마사에다 섞어 가지고 여기 땅을 좀 높이 이제 컨테이너 박스로 받치고서 상추 모종을 몇 가지 갖고 왔습니다. 오크린이 맛이 좋아서 오크린 이제 이파리 띄어 먹으려고 오크린하고, 그 다음에 아사기 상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먹치마 상추, 청치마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종류는 이제 많이 있는데 여기는 그릇이 두 개밖에 안 돼서 뭐 많이 못 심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즘은 이제 날씨가 선선하니까 이제 이렇게 심으면은 이제 십일월 말까지는 이제 계속 크면서 뜯어서 앞으로 한 두 달 정도는 이제 크면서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깨끗한 흙에다 깨끗한 거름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 두 개 심어놨으니까 다음에 이게 이제 예쁘게 크면은 한번 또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제 우선 모종을 빼서 이렇게 이제 스티로폼 상자 위에다 놨는데, 요게 이제 흙을 가득 채워놨는데 물 주고 그러면 흙이 내려앉기 때문에 흙을 약간 올라오게 지금 담았습니다. 그렇게 하고 이제 이런 그릇에다 심을 때는 흙을 조금만 넣고 안으로 쑥 들어가게 심으면 그늘도 들고 통풍도 덜 되고 그래서 밑에가 조금 썩을 수 있으니까 스티로폼 키에 맞춰서 그 위에다 심어야, 이 가생에다 뺑 둘러 심으면 가생이 한 뼘 정도 뺑 둘러 제가 이제 모종이 크면서 면적도 넓게 쓸 수 있고, 또 가생에다만 심고 나면은 가운데가 비기 때문에 가운데 또 두 줄 심을 수 있고 그래서 두 개의 상자라도 모종을 많이 심을 수가 있습니다. 그냥 이 스티로폼 상자다 가운데만 이렇게 몇 포기 심으면 얼마 못 심으니까 우선 가생이를 뺑 돌려서 심은 다음에 가운데 빈 뒤는 이제 두 줄 정도 심으면은 이 상추 모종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. 그렇다 해서 너무 보이게 심어도 안 되지만 일단 가 쪽에 심으면 가 쪽에 공간을 넓게 크면서 퍼지기 때문에 통풍도 잘 되고 또 이제 모종이 잘 크게 됩니다. 이제 뭐 전원주택 사시거나 아니면 아파트 베란다 같은 데도 이렇게 햇빛만 몇 시간 들으면은 이렇게 고추 같은 거 이렇게 열매 열리는 건 어려워도 예, 햇빛 몇 시간만 들어오면 이런 상추 종류 같은 거는 잘 크게 됩니다. 이렇게 하고 또 상추를 다 뜯어 드시면은 이제 거름 같은 거 비료푸다 봉지다 꼭 묶어 놓으셨다가 이제 비닐로 깔고서 쏟아서 다시 한번 섞어서 넣으면은 일 년에 몇 차례 아주 친환경적으로 잘 뜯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저야 뭐 여기 땅이 넓으니까 그냥 아무데나 심어도 되지만 여러분께서 이렇게 좀 알려드릴 겸 해서 이렇게 그릇에다 심어봤습니다. 앞으로 이제 종종 잘 크고 그러면 뜯는 모습이라든지 모종 잘 큰 모습을 영상을 담아 올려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상추 몇 가지를 스티로폼 상자가 요즘 많길래 두 개 밑에 구멍을 뚫고 흙을 몇 가지 퇴비하고 석회하고 붕사하고 섞어서 이렇게 넣고서 상추를 심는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